레이즈 백이십.
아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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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고 오네 개새끼.
어, 레이즈 피 삼십 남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플랜트 해야지 공 쓸 수 있다. 빰이.
어, 어떡해. 빰이 나한테 있지 않잖아.
안돼.
쟤네 빰드랍 아직 모르나 보다. 빰드랍 모르나 봐.
그런가 봐.
얘 B 간 듯?
빰드랍을 모를 수가 있나?
아직 여기 체크를 안 했나 보다.
정신 없으면 모를만해. 연막 쳐져 있었어가지고.
스파이크 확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?
이로
스모크치.
갔나?
연막 치고 설하자.
설짜리 스모크 해야 돼.
연막 투하.
궁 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.
테일은 안 탔어. 맞다.
아.
오이.
와우. 아, 큰일 났다. 리프 여섯 번이다 이거.
참 미친놈.
살고 있는 사람.
잘하네.
그
버려줄 사람.
연습 봐라.
총 좀 사오.
클릭 또 떴다.
그냥.
야, 이거 몇 시간째 게임 중이냐 이거 이 방.
아.
사십 몇 시간째.
지인다.
지금 언니 언니 소리랑 겹친다. 와.
아, 간지러 죽겠다.
에이스?
이거 문지 얼마 안 된 건데 이거. 아, 뒤졌다 씨.
숨어 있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있어?
오! 씨!
나이스.
와.
아이스 실시간으로 보셨네요, 여러분.
와, 언니.
야, 근데 이, 이건 이건 진짜 잘하긴 했다.
이게 조심.
일은 없어.
사이퍼도 여기 있다.
안 들어왔지 아직? 들어.
카운터 recon? 카운터 recon?
카리 카리.
아니 왜 연막을?
왼쪽 왼쪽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
어, 에이스. 아.
아, 야, 이게 죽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뚫려?
오이.
어우, 나 잘했다.
스카이 스카이 카. 어, 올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예, 에이, 에이. 아, 에이. 그 후카 저거 탔다.
아.
너희는 찰나에 불과하지만
어, 요새 에이스 존나 많이 하네.
에이스.
고마워 친구.
아, 조졌죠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잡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왔어?
쟤한테 못 돌아.
여기 낚시자리, 낚시자리.
준비 완료.
여기 여기 박스 위에 올라와 있다.
나 어디 안
나 살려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어, 아니 누나 뭐야?
빠방,
뭐야 뭐야 뭐야.
이거 클립 따면 되겠다. 이거 잘 쐈다.
어쩌다 보니 에이스가?
그러니까.
와, 나 죽을 뻔했어.
아군이 한 명.
아.
파이팅.
그냥 보여줘. 편하게 보여줘.
어떻게 보여줄까?
아무래도 다 죽여버리는 초식.
그거야. 복사 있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씨티 둘, 씨티 둘.
둘 다인데? 오이 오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팀버도 있었어 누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왼쪽 벌렸다.
와, 너무 맛있는 판단인데 이거? 진짜 개좋은 판단이다.
어, 너무 잘 쏜다 글로브.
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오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 좀 치냐?
클로브 촉발하는데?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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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
왼쪽 왼쪽. 빠밤 빠밤 감사합니다.
오이.
저 표정들 좀 봐.
<laughs> 사이퍼가 S 줬어. 오퍼레이터인데 아 큰일 났네.
아, 개피 많다. 갈기면 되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잘 잘 쏘네 저 친구.
왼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침착하게 괜찮아. 막. 오!
수비팀 승리.
아 이것도 리플 돌려보겠다고. 하, 또 힘들겠네 당분간.